자, 투온 저그전입니다. 자, 이번에 계속해서는 아니고, 지난 많이 올린 영상은 아니구나. 변칙 더블이라고 해서 제가 올렸었죠? 영상을. 앞마당 더블하는 척 하면서 fast 01업으로 소수의 zealot, 01업된 소수의 zealot을 압박하면서 뒤늦게 멀티를 먹는 앞마당. 이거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요 빌드는 좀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 꽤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예, 써보신 분들도 아, 빌드 괜찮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 영상 보신 분들도 이거는 괜찮은 것 같다 써먹어 봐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요번에 다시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생각과 의견 좀 댓글로 남겨주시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깜막띠. 자, 가스 짓고 포지 짓고. 야, 7시야 설마? 아, 7시네. 씨. 여기 7시 아니다. 7시 아니다. 구발업 이런 거한테 엄청 좋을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 구발업이라. 이거 구발업 맞춤일 수도 있겠다. 제가 보기에는. 야, 구발업 맞춤도 되겠는데? 공으로 빨리 돌려야지. 자, 봐봐요. 뭐야.
9발업인데, 일단 9발업을 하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lair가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앞마당도 먹어야 되고, lair가 150만원이잖아요. 아, 150만원이 아니라, 아이씨. <laughs> 150원이잖아요. 아이씨, 뭐야. 150만원이 아니고, 아, 요즘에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이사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막 알아보느냐고 막 나갈 데가 많다 보니까 150만원이라 그러네. 아이씨. 발업이 됐잖아. 그 링이 많잖아. 일단 그 probe 당연히 나와야 되고, 이거는 probe는 나와야지. 구발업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너무 좋아, 구발업한테. 와, 야, 이걸. 안 돼, 안 돼! <laughs> 나이트. 나이트. 이게 이런 상황이 왜 나오는지 알아요? 여기에 저글링이 한 마리밖에 못 때려요, probe를. 그래서 빨리 못 잡아요. 저글링이 많아도 때릴 수 있는 저글링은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아, 나이트. 자, 한번 가볼까? 아우, 3질럿 되니까 1업 되네. 01업이 되면 지금 3질럿이 저글링 한 부대랑 싸워도 이겨요. 다현아 금방 내려갈게. 잠깐만. 다현아 잠깐만. 다현아 그만 두들겨. 다현아. 업은 계속 눌러줘도 되겠다. 알았어, 다현아. 잠깐만. 야, 이걸 링으로 막는다고? 01업이잖아. 다현아 잠시만.
알아, 저글링 난입했잖아. 어우, 넥서스를 왜 때리고 있어? 어이, 저글링이 저기서 많이 나왔다. 그럼 어떻게 돼서 hungry 하겠죠? 이 양반 뭐 하는 거야? 멘탈이 나가셨는데 이분. 멘탈 나갔다고 하죠 이럴 때? 본인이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는 거죠. 어우, 보세요. 자, 그럼 나는 이제 공격하면 되죠? 이게 우리 일반 유저분들이 참 좋아하실 만한 빌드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그냥 무난하게 이제 커닥 가면 되는데 또 업도 빠르고. 공일업에도 이거 zealot 저글링으로 싸우면 무조건 손해야. 두 방에 죽기 때문에. 그죠? 무조건 손해지 뭐. 저글링은 못 이기지. 어? 드론이 나오세요? 다른 말해도 끝나겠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거예요, 이분이. 이것만 해도 끝나겠어. 그냥 계속 업그레이드 눌러주세요. 가스 충분하니까.
이거 빵업인데 나는 1, 1업이잖아. 여러분들도 이런 거 보고 한번 느낌만 보세요. 괜찮겠다, 안 괜찮겠다. 근데 그건 말씀드리죠. 구발업에는 확실히 좋아요. 좋을 것 같아요. 구발업 맞춤이다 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제가 느끼기에. 구발업에 맞춤 이런 건 없잖아요. 물론 저그가 구발업 해도 토스 유저가 자기가 잘하고 그러면 뭐래도 이기겠지만, 구발업에 좀 특화된 맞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든다는 거죠. 와우싸요. 일로 오세요. 옵저버랑 같이 올려버릴게요. 저 업이 1, 1업입니다. 놀라셨죠? 오, 깨져버린다. 깨진다, 깨진다. 질러 단단하다. 안 죽는다. 뗀뗀해요, 뗀뗀해. 여기서 올 때쯤 지져야 되겠다. 올 거예요, 이거. 일렬로 올 거란 말이야? 그렇지. 씨, 빨리 봤네. 업이 잘 되네, 이거. 벌써 1, 1업이네. 111이네.
저그가 토스한테 구발업을 한다. 개 맞춤으로 리플레이. Dragoon 모여서 나가면 이제 게임 끝이거든요. 업도 괜찮게 되고. 본진 미네랄 자원은 좀 빨리 떨어지는구나. 어디가 이분 노업이잖아? 아플 겁니다. 가, 공격 가. 가면서 센터 먹어버릴게요. 곧 있으면 또 01업대. 괜찮은 것 같아. 영상은 요거 끝나고 한번 올려볼 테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느낌 한번 봐보세요. 내가 보기에는 구드론 맞춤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기엔 또 다를 수 있으니까. 히드라가 많이 나온다고? 멀티 있나? 히드라가 많이 나오냐? 근데 업이 잘 돼서 이기는 것 같아. 이거 노업이면 못 뚫을 것 같은데. 아, 좀 버벅대긴 한다. 멀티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네. 파워 드래곤으로 바로 전환이 돼버렸죠? 나갔죠?
자, 9발업. 일단 9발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대방이 나를 압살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올인을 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하게 포지 더블이 아니라 zealot 견제 더블인데 그 zealot 견제지 01업이 돼 있는 그런 zealot. 그래서 9발업을 했을 경우에는 일단 앞마당도 사실 빠를 수가 없고 lair도 빠를 수가 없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저글링 쌩까기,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저글링 쌩까기라는 것도 이제 링이 발업이 된 이후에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저글링 쌩까기가 막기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요. 요즘 같은 시기에, 옛날엔 좀 많이 당했지만. 그래서 이제 앞마당까지 먹고 링을 좀 더 추가적으로 많이 뽑는데, 저그가 여기서 이제 들어오는 선택은 꽤나 잘못된 선택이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서 있는 거는 잡기가 어려워. 경기 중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링은 많지만 링이 뭐 한 3마리만 돼도 얘 한 1초만 때리면 죽이는데 링이 한 마리밖에 얘를 못 때리거든요. 근데 한 마리로 probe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빨리 죽이고 못 들어오는 거예요. 무빙을 못 하는 거야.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얘가 하나 때리잖아요. 뒤에가 버벅대고. 그러니까 이게 한 마리가 얘 하나를 죽이면서 캐논이 몇 번을 공격해요. 그러니까 못 뚫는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캐논 두 개 있을 땐. 그리고 나는 뭐 앞마당이 없구나 하고 뭐 봤겠지만 공일업이 돌아가. 이거 근데 공일업을 못 보나? 못 보진 않겠지. 그러니까 공일업이 zealot이 이렇게 빨리 됐다. 저거 입장에 sunken으로 막는 게 낫지. 링으로 막으면 무조건 손해보니까. zealot 세 마리가 링 한 부대를 이기는데, 이기고도 남을 텐데, 원래는 링 한 부대가 zealot 공일업 안 돼 있으면 세 기는 잡아먹거든요. 근데 링을 이런 식으로 많이 뽑아서 zealot을 막으려면 드론을 못 뽑으니까 헝그리해지잖아요. 4해처리까지 늘렸구나. 이게 공일업이 안 됐으면 이런 판단이 괜찮을 수 있어요. 4해처리를 늘렸기 때문에 링으로 최대한 시간을 벌고 내 zealot을 막고 드론을 확 재버릴 수 있어서. 근데 공일업이 되다 보니까 손해를 엄청 보지, 본인이. 저그가. 여기도 나를 이제 휘둘르, 좀 약간 휘두르긴 했지만 자기 자원도 많이 투자를 지금 한 상황이라 내가 이득이고, 계속 압박받잖아요. sunken 하나가 있어야 돼. 이거 막으려면.
그리고 나는 이제 뭐 게이트 쭉쭉 늘어나면서 zealot 발업되고 핫템까지 넘어가는데, 애초에 이게 포지를 빨리 짓고 업을 빨리 누르다 보니까 끝나면 계속 하나씩 눌러주면 되거든요. 하나씩 눌러주는 거 자원은 부담이 안 돼. 포지 뭐 3개에서 돌리는 것도 아니고 2개도 아니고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업이 잘 되니까 좀 든든하고 벌써 01업 방일업 됐는데 저거는 지금 업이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는 시기야. 챔버를 아무리 빨리 늘려도 이 시기에 업그레이드가 되는 빌드 자체가 없어요. 저거는. 그리고 발업 그냥 싸먹죠. 업득 2단계 차이 나니까. 그럼 여기는 밀릴 수밖에 없고 12시가 밀리면 사실상 끝나죠. 저거는 안 그래요? 이건 뭐 그냥 제가 그냥 zealot 가서 박은 건데 이미 여기서 끝났지. 이길 수가 없는 구도가 돼버린 거죠. sunken은 많이 박는데 이제서야 많이 박는데 이제 소일구 외양칸 고쳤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111 업이 됐다. 이미. 그래서 이렇게 패스트 01업 변칙 더블을 했을 때 상대가 구발업을 해주면 너무 좋다. 오히려 맞춤이 돼버린다. 질 수가 없다. 이렇게 한번 간략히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요번에 또 다시 한번 변칙 더블 한번 시도해 봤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고요. 감사합니다.